네, 수정씨는 지금 어디 가세요?
오늘은 김신조 루트가 개방됐다고 해서 거기를 가볼 계획이에요. 근데 하루 사이에 완전 자고 일어났더니 <laughs> 완전 가을이 됐네.
이제 이렇게 서울까지도 단풍이 이렇게 지고 있는데요. 여기는 현재 인왕산이고요.
단풍이 물들었다. 지는 게 아니라.
물들었대요. 눈탱이가 밤탱이 되도록. 수정씨, 근데 어디서 조끼는 새로 사셨나봐요?
<laughs>
어디 조끼죠?
블랙 띵띵. <laughs> 아, 제가 워낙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겨울 아이템으로 이번에 바람이 <laughs> 갑자기 많이 부네.
막 불도 들어와요?
네네. 발열조끼를 하나 구매를 해봤는데 이제 러닝하러 가기 전에 되게 춥잖아요. 그래서 새벽에 달리러 나갈 때 너무 추워서 나갈 때 힘든 경우가 많아서 하나 구매해봤는데 <laughs> 생각보다 괜찮아요. 생각보다 나중에 자세히 보여드리겠지만 모양도 발열조끼 중에서는 가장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야, 저기가 북악산이요. 야, 저기가 북악산이라는 데다. 인왕산 정상은 저쪽으로 이제 비교두고 이제 창의문으로 내려갑니다. 자, let's go!
일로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여기 엄마가?
Let's get it! 야, 벌써 다 찍었어.
뭐야? <laughs>
이제 지금 이제 북악산 코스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52년 만에 개방한 북측. 이렇게 북측길이 개방이 되어서 이제 처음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이렇게 개방을 했더니, 사람들이 너무, 너무 많이 오네요. 그래서 저희도 한번 어떤 길인지 궁금해 가지고 이렇게 차량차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여기? 오늘 저희가 갈 코스는 여기. 이번에 개방된 코스입니다. 옛날에 들어왔었고 저기가 지금 밝혀져 있는 저거를 먹어야 돼. No zone이라고 써져 있네.
어.
이걸 날리면 안 된다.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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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라. 몰라, 샬라. 자, 이렇게 처음으로 건너오면은 이렇게 목걸이를 걸고 찍고 들어가야 됩니다.
짠. 아까 그 낙엽 있는 데서 찍었어야 되는데. 진짜 이게 낙엽
뜻깊은 곳에 가고 있습니다.
뭐라고? 찝찝한 거?
뜻깊은 곳, <laughs> 찝찝한 곳이라고 설명을 하는 도영씨.
<laughs> 내가 이 가방 좀 넣고 이거. 52년 만에 개방이 돼서 그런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근데 가을이 예쁘게 물들어가지고 너무 보기 좋고, 저도 처음 개방 코스에 오는 길이어서 조금 많이 설레입니다.
현재 위치는 돌고래 쉼터입니다. 자, 돌고래. 네.
산에 오면 커피죠. 한잔 하실래요? 저희가 맥심에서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마오병 협찬. <laughs> 네, 맛있겠죠? 괜히 멋있게 먹어보는 이정원 씨입니다. <laughs> 씨가 며칠 전부터 지금 <laughs> 금주 중이에요. 왜냐고요? <laughs> 무좀약을 먹기 때문이에요. <laughs> 소감 한마디. 무좀을 낫겠다는 굳은 의지 보여주세요.
손 좀 흔들어.
네, 그냥 사진 하나 찍어줘. 이정원 씨, 소감이 어떠세요? 저희 산에서 만났잖아요. 그래서 요즘 제가 산을 잘 안 와요.
지금 오래.
짠.
저기가 이제 좀 너머로 북한산도 보이고요. 이렇게 이거 북악산이 안산, 인왕산 이렇게 넘어와 가지고 북악산으로 연결해 가지고 저쪽 북한산으로도 연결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허, 너는 여기서 무엇을 빌고 있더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빌고 있습니다.
간절히 빌어야지. 이렇게 따라해보도록 해라. 부탁해요.
부탁!
응. 어? 응. 자.
나중에.
자. 이거 너뿐이 안 보여, 여기.
저기 밑에서, 단풍 밑에서.
자.
여기는 백약 촛대바위입니다. 반대편에서 보면 촛대처럼 생겼다고 해서 촛대바위래요.
이쪽에서 보니까는 목표가 안 나네요.
<laughs>
반대쪽에서 봐야 된대요. 오늘 52년 만에 북악산 코스가 개방이 됐다고 해서 저희 수정씨랑 한번 인왕산을 통해 가지고 동주 문화서 그리고 창의문을 통해 가지고 백악산 정사 그리고 백악마루를 지나 가지고 숙정문 지나 가지고 여기 혜화동 쪽으로 이렇게 하산을 했고요.
기차바위를 통해서.
뭐 특별하게 무슨 절경이 있거나 그런 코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52년 만에 개방되어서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와보지 않으신 분들은 한번 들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코스도 그렇게 그닥 어렵지 않아요. 조금 초입 부분에서 조금 올라가는 부분이 계단이 조금 많아서 그 부분만 조금 어렵고, 그 다음에는 평탄한 코스이니까 연령을 불문하고 오르시기 쉬운 코스입니다. 한번 들리셔서 이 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뜻깊은 산행 된 것 같고요. 보통 이제 개방을 막 하다 보니까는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찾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 가을 지나기 전에 한번 뜻깊은 산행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